자, 오늘은 비가 한 이백 밀리미터 가까이 왔어요. 그래서 아침에 이제 시간을 뭐 밥 충분히 먹고 좀 놀다가 비가 그치길래 어, 고사리 꺾으러 왔는데 고사리가 너무 많습니다. 저 안에도 있고 너무 많아서 잔머리 굴리다가 저 머리 아파 죽겠어요. <laughs> 여기도 있고 보이죠? 잔머리를 안 굴고 차근차근 꺾, 꺾으면 되는데 어, 누가 다 꺾어갈까봐 마음이 급해가지고, 예? 마음이 급해서 어디 가시냐. 응. 그리고 같이 온 아저씨는 어, 왜 고사리만 꺾으러 오면은 똥 싸러 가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꺾고 있고, 아, 너무 너무 급하게 꺾으니까 좀, 어, 좀 숨, 숨을 좀 돌리려고 지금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아, 저기 보이는 데가 세미오름이에요. 세미오름. 자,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기가 쭉 일로 가면 성판악 나옵니다. 좀 가면 성판악 나와요. 아휴, 지쳐 죽겠네. <laughs> 아이고, 지쳐. 음. 그래서 지금 저쪽에 보면은 남자 몇 분 있거든요. 근데 우리 집 남자는 안 보입니다. 똥 싸러 갔나 어디 갔나 다른 데로 갔나. 자, 이렇게 오늘도 고사리를 꺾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사실 고사리 거꾸로 몇 번 안 왔어요. 몇 번 안 왔고 지금 차 소리는 좀 들리긴 하는데 이게 성판악으로 가는 그런 길입니다. 저기 차 소리 나는 데가요. 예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자, 오늘은 또 여기까지 찍고, 또 지금 여기 가방에 가방에 저 이걸 하나 꺾어 가지고 지금 집어 넣었거든요. 집어 넣고 이제 한숨을 쉬어야지, 안 쉬고는 너무 허리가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너무 빨리 꺾으려다가 사람이 숨통 막혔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찍고 이따가 어, 집에 가서 삶을 때 한 번 더 영상을 올릴게요.